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안녕하세요. 흑우 탕탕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. 5tier 카드를 3개 만들고 그리고 흑우팩을 깔 수 있을 만큼 까도록 하겠습니다. 루나를 진짜 많이 모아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강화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짐승인간이고요. 지박령입니다. 여기서 망하면 6tier를 올려서 6tier에서 좋은 게 뜨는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강화합니다. 3, 2, 1, 강화! 히! 오, 빨간 구슬. 이거 시험 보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확인해 볼게요. 확인! 자, 여러분 당첨입니다. 자, 여러분 두 번째 강화입니다. 이번에는 유품 보험 성직자고요. 이 카드도 정말 똥쓰레기죠. 자, 그럼 똑같은 취지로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 강화를 하는데 왜 이걸 누르냐. 자, 흰색 구슬. 자, 여기서 뭐 결백 이런 거 뜬다. 뭐 진짜 쓸모없는 거. 그러면 바로 6tier 갑니다. 확인! 이거 가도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너무 구린데요. 자, 여러분 저번에 받았던 망각마녀입니다. 망각마녀인데 제가 지금 망각도주가 없어서 못 쓰고 있는데, 자, 그럼 여기서는 망각도주가 뜨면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화합니다. 3, 2, 1 강화! 빨간 구슬이 뜨면 아, 이거 망했는데. 자, 확인할게요. 아, 이거 참 이게 좋긴 한데 도주가 없으면 마녀 쓸 수가 없어서. 자, 첫 번째 갑니다. 자, 스킵을 누르면 제발 좋은 게, 와, 5tier 카드 처음부터 2개. 와, 성수형 미쳤네요. 진짜 고맙습니다. 자, 확인합니다. 와, 성수형 뭔 일이야. 자, 마피아랑 마녀. 자, 오, 왜 마녀가 나오지? 자, 마피아부터 확인. 야, 저번에도 시한부 지박령 뜨지 않았냐? <laughs> 자, 마녀는 못 떴을까요? 아니, 왜 자꾸 지박령 떠? 아, 진짜. 자, 그래도 5tier는 좋은 겁니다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스킵을 누르면 4tier 한 장. 자, 기대도 별로 안 되고요. 아, 스킵을 눌렀잖아요. 오, 마피아? 그래도 마피아는 좋죠? 빨간 구슬 게다가 확인! 야, 웬일이지? 다음 거 갑니다. 스킵을 누르면 5tier를 4tier 카드 한 장. 너무 아니, 스킵을 눌렀다. 어? 유폭 설마? 파란 구슬? 설마? 와! <laughs> 야, 뭐야, 이거? 왜 이렇게 잘 나오지? <laughs> 잠깐만, 저도 당황했어요, 여러분. 자, 다음 거 뽑습니다. 스킵을 누르면 5tier가 나오는, 근데 좀, 근데 여지껏 잘 나와서, 오, 연인도 나쁘지 않아요. 저 연인도 6tier 만들고 싶은데, 확인! 좋은가? <laughs> 아, 근데 확성기는 다 좋겠죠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자, 스킵을 누르면, 오, 4tier 4장. 자, 빨리 얘기해. 자, 도주 경찰은 그지 같고요. 자, 근데 오, 마피아가 잘 나오네. 일단 의사부터 볼게요. 배심원 뭐 나쁘진 않습니다. 배심원 어필하는 사람이 많아서. 근데 마피아가 뭘까? 암고 아, 그래도 4tier 카드는 좋습니다. 자, 다음 거 갑니다. 몇 번째인지도 몰라요, 저는. 응, 4T 카드 한 장 스킵을 누르면, 아, 정치인 강화 끝났고요. 얘는 그냥. 야, 조준 심하지 않았냐, 진짜? 자, 다음 거 갑니다. 스킵을 누르면, 응, 4T 카드. 아, 좀, 근데 솔직히 5T 카드 두 장 나와서 할 말이 없습니다. 자, 과연! 아, 지박령 좀 그만 나와. <laughs> 진짜. 아, 지박령 왜 나오는 거야? 자, 다음 거 스킵! 아, 스킵 눌렀잖아요. 아, 이거는 바로 나오겠네요. 확인! 오! 아, 근데 마담도 강화 끝났네. 자, 다음 거 갑니다. 스킵! 아, 진짜로. 아, 좀 좋은 거 나와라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과학자 나왔으면 좋겠는데. 스킵! 아니, 스킵을 눌렀. 아, 판사도 강화 끝났잖아. 아, 이 확성. 아, 뭐, 나쁘진 않은데? 아, 이 애매하니까 자꾸 이게, 벌써 끝났어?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곧 상자깡도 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가볼게요. 이상, 흑우 탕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뿅.